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뜨거운 미국 주식을 다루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가장 뜨거운 주식 중 하나인 아이렌 다뤄보겠습니다. 지난 9월 22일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한 뉴스가 있었죠. 무엇이냐? 바로 AI 클라우드 GPU 보유량을 무려 23,000개로 2배 늘렸다고 발표를 한 건데요. 동시에 2026년 초까지 연간 매출 5억 달러 이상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발표 직후 아이렌 주가는 장 초반에 10% 가까이 급등을 했고 마무리는 8.44%로 마무리가 됐는데 투자자 커뮤니티에서도 분위기가 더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아이렌을 비트코인 채굴 회사 이상으로 알고는 계시지만 이번 발표를 통해서 더욱더 AI 인프라 기업으로 변신하려는 전략적 행보를 보여준 것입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또 소개해드리자면 아이렌은 AI 데이터 센터 개발과 운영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원래는 비트코인 채굴에서 출발을 했는데 채굴에 필요한 대규모 전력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 운영 경험을 기반으로 최근에는 AI 연산 수요에 집중을 하고 있죠.